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순종하지 않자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찾아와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13장의 번제 사건과 14장의 거짓된 맹세에 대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와서 경고를 한다라는 것은 아직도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기회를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여전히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그렇게 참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돌아서기를 바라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에게 사무엘이 찾아와서 경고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시 범죄를 저지릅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제 아말렉과의 전투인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어떻게 하냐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다시 말하면 좋은 것은 진멸해버리고 그리고 나쁜 별로 좋지 않은 양과 또한 노획물들은 다 진멸해버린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실천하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아말렉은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러나 또다시 사울이 범죄합니다. 기회가 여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저버리는 모습이 바로 사울왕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백성들에게도 버림받습니다. 하나님은 참으시지만 오래 참으시지만 끝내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이 영을 거두시고 떠나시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하루도 기다리시는 하나님, 다시 돌아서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여러분의 주어진 삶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